제사 회 진평명리 공부방 부산 특강이 십이월 십오일에서 이월 십칠일로 변경되었습니다. 미리 신청해 주신 분들께 대단히 죄송하고 개인적인 사정 그리고 여건으로 부득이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날짜는 어, 앞서 말씀드린 이월 십칠일이 됩니다. 장소는 부산의 백석호에서 개최하게 됩니다. 많은 참가 바라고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 참조하시고 참가 문의도 블로그를 통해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십삼 년 십이월 육일 하루 마무리하면서 간단한 네, 명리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오늘 어, 이 수업하면서 또 공부하면서 몇 가지 예, 조금 정리하고 생각해 봐야 될 것들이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하고 같이 어, 생각해 보고 공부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오늘 주로 이야기한 것은 어, 좀 어, 여러 가지 물론 이제 공부를 했는데 <clears throat> 어, 그 사월의 병화, 그죠? 오늘 우리 수업하신 분들은 에, 이 부분을 조금 많이 들었을 텐데, 사월의 병화에 관련하여서 어, 우리가 보통 그 이 록격이라 하죠. 사월의 병화를 록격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음, 예, 여기서는 병화가 해야 되는 일, 또 혹은 어떤, 어, 주된, 어, 활동력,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볼, 어, 여지가 있겠다 싶어서, 어, 주제를 조금 꺼내봤습니다. 보통 사월이라고 하는 것은 이 화가 이제 완전하게 펼쳐지는 거죠. 병화가 완전하게 펼쳐지는 계절이고, 오월이 되게 되면 병화가 이제 조금씩 이 저물어 가죠. 저물어 가고 정화가 사령하고 점차, 어, 화기는 오를 기점으로 해서 아래로 내려가는, 이 화가 아래로 내려가는 작용을 이제부터 하게 됩니다. 예, 그 계절인데 사월이라고 하는 것은 음, 병의 입장에서는 또 다른 준비를 하고 사라는 계절 자체는 경금을 장생하는 계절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이 병화가 사월에 태어났을 때, 예, 경금을 가지고 있는 경우, 또 혹은 병화가 사월에 태어났을 때 신금을 지니고 있는 경우, 이렇게 우리가 크게 계절적 작용에서, 어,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월에 예, 어, 병화가 사월에 경금을 가지고 있다라면 이게 이제 편재기는 하지만, 예, 편재기는 하지만 또 혹은 사월에 신금이 나왔다면 이게 정재기는 하지만, 예, 병신합을 하진, 하긴 하지만, 예, 오히려, 어, 사중에 경금이 투간한 것의, 예, 작용력이 훨씬 더, 어, 크다 혹은 중요하다. 예, 이런 개념이 서게 됩니다. 예, 그거는 여기서 인묘진을 지나면서, 음, 병화가 수를 당기면서 위로 오르게 하면서 이루어냈던 계수의 이 작용이 확산하고 그를 통하여서, 어, 이제 그 경금이 장생하는 이 관계에서는 병화가, 어, 절대적으로 이 경의 작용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신금이 병화와 이렇게 합을 하는 경우, 어, 병신합을 하는 경우에, 예, 그 유정의 관계, 그죠? 유정하다, 뭐 관계가 서로 좋다, 예, 짝이 맞다, 이런 관계로, 어, 이, 이, 이 작용을 해석할 것이 아니라, 예, 보통 이 사월이라는 계절의 작용에서 보게 되면 훨씬 더, 예, 경금의 작용력이 우선하면서 작용을 한다는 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어, 이에 관련해서 예제 사주들을 많이 풀어보긴 했는데, 사월의 병화로 태어났다 하면 일단, 예, 금의 작용이 이 신금과 경금을 경쟁한다 하면, 예, 당연히 이 경을 우선해서 가는 작용으로 병화의 작용이 훨씬 더 역할하게 된다는 점이니까, 예, 이런 부분에서의, 예, 재물, 그러니까 재성이죠. 어, 재에 대한 관계성을 좀, 예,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관계로 본다 하면, 예, 재물을 만드는 과정에서 이거 재성이 재물로 우리가 만약에 비교하고 돈을 번다라는 개념으로 본다 하면, 병화의 작용력은 이 경금의 작용력을 어떤 식으로, 어, 이루어내느냐 하면, 이 결국 오, 어, 화기에 대한 작용을 확산하는 작용을 완전하게 이루어야, 완전한, 어, 완전한 작용으로 이루어야만이 금이라는 작용이 형성된다는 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사월이라는 계절은 병화가 완전하게 피는 과정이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뭐 화극금이라는 개념의 그 작용을 넣어버리면 이 계절 작용하고 맞지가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병화가 사월에 태어났다면 얼마나 사화의 계절의 병화가 충분히 그 자기의 능력을 확장할 수 있느냐, 확산할 수 있느냐의 예, 작용력을, 능력이겠죠. 그죠? 예, 병화의 능력이겠죠. 예, 그런 작용을 관찰해 나가야 된다는 것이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겠습니다.
어, 다른 계절도 마찬가지로 돌려서 보면, 예, 그, 그런 작용들이 숨어 있습니다. 지지 안에서는. 그래서 요 하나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 다음에 오늘 우리 그, 어, 학우분이 그 논문을 하나 저한테 던졌죠. <laughs> 우리 공부하시는 반에 논문을 하나 던졌는데 그 논문은, 어, 제목이, 음, 제가 뭐 여기서 보여드리면 되긴 하겠지만, 어, 동일사주에 관한 논문입니다. 동일사주의 다른 운명에 관한 고찰이고, 동방문화대학원의 동양학연구소에서 이십삼 년 유월에 윤상흠이라는 분이 예, 논문을 썼네요. 어, 우리 동일사주에 대한, 예, 그, 예, 이야기는 아주 옛날부터, 그죠? 어, 아주 그 많이 회자가 됩니다. 예, 이거는, 어, 우리가 또 우리, 우리가 판단하는 기준을 사주라는 이거로서 모든 걸 다 판단하려고 하는 것이 이제 이 그 문제점이기도 하죠. 사실은 이게 굉장히 큰 문제점이거든요. 사주로 모든 것을 다 하겠다라는, 어, 명리 공부하는 사람들의 그런, 아, 아주 큰 야심, <laughs> 큰 꿈, <laughs> 예, 이 아주 모든 것을 여기에 다 있다, 이런 식으로 이 사주를 가지고만 절대적인 인간에 대한 판별을 하겠다. 이, 이거, 이게 전제가 되게 되면 이 동일 사주에 대한 접근이 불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대략 읽어보고 대략만 훑어봤는데 결론은 뭐, 그죠? 동일한 사주들은 다 다르게 산다는데 <laughs> 다 다르게 살고 결론적인 부분에서는 어쨌든, 어, 그런 결론을 가져올 수밖에 없죠. 그 우리 뭐 뉴스라든지 뭐 기타 등등 주변에서도 보면 같은 사주를 우리가 명리 공부를 하면 한 번씩 만나게 됩니다. 예, 자주 만나게 되죠. 동일한 사주. 근데 사실 굉장히 다르게 삽니다. 그러면 그거를 명리적으로 어떻게, 예, 이런 사람 왜 이렇게 살고 이런 사람 왜 이렇게 사느냐를, 예, A, B식으로 왜 다르게 이렇게 사느냐 하는 것으로 명리가 틀렸다라는 기준점으로 역으로 이렇게 들어가 버려서 설명하게 되는데, 그런 관계를 이야기하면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A와 B는 이 살아가는 이 모습은 어, 전체적으로 보면 인간의 눈으로는 전부 다 다르게 보일지라도 큰 테두리, 살아가는 삶의 그 오행의 테두리에는 크게 벗어나지 못하면서 아마, 예, 살고 있을 겁니다. 예, 그게 큰 전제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어, 지역이라든지 환경이라든지 영향에 의해서, 그죠? 주변의 영향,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인간관계죠. 예, 누가 나와 짝이 되고 누가 또 나와, 어, 자식이 되고 하는 그 관계성에서 또 주변의 사람들, 만나는 사람들, 또, 어, 같이, 예, 주변에 이렇게 동료들, 이런 관계성에서 오는 그 작용력이 엄청 크, 크게 되죠. 그것에 의해서 이 사주의 변화가 또 많이 발생하는 거고, 예, 그거는 우리가 뭐 지리적인 거는 우리가 풍수라 하고 또 뭐 환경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예, 그런 것들에 의해서 가지는 동일 사주가 가지는 다른 삶, 다른 운명에 대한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고, 그것이 또 옳다고 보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큰 그림으로서 어, 명리를 보는 것이 좀 필요하고, 같은 사주라 하더라도 어, 여러 가지 그, 어, 주변의 이 관계성 이런 것들을 한번 관찰해 보고 또, 어, 연구를 해보게 되면 또 좀 차이점이 거기서부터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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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타나는구나, 이렇게 우리가, 어, 좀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예, 그런 식으로 공부를, 어, 접근을 해야지, 하나의 사주는 모두 이런 방식으로 살아야 돼 라고 정의를 먼저 내려놓고 사주를 보게 되면, 예, 분명히 예, 예, 거기에 대한 실망감, 이 사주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에 대한 것들이 무너지면서 생기는, 예, 문제 이런 것들을, 예, 마주하게 되면서 이 공부가 참 허무하구나 재미없구나라고 빠지기, 빠지게 되고, 어, 공부가 이제 지속이 좀 되게 어렵겠죠. 어, 좀 부정적인 생각도 많이 들고. 그러나 우리가 여기서 사주라는 것은 하나의 기운이 이렇게 오행적 기운이, 음양오행적 기운이, 그죠, 드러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그 기운의 상태를, 예, 각각이 가지는 그 사람의 환경과 여러 가지 여-, 여러 요건을 고려하면서, 에, 어떤 범주, 범위, 그죠? 를, 에, 이야기해 주면서, 어, 살펴보는 거죠, 그죠? 예, 알아가는 것이고, 예, 그런 식으로 공부를 접근을 해야 옳지 않겠, 옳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주제는 사실은 뭐 끊이지 않는 이야기죠. 뭐 이런 거 동일사주와 뭐 쌍둥이 사주, 어, 뭐 이렇게 우리가 뭐 사주 안에서도 뭐 한 글자만 달라도 엄청 다른데 뭐 같은 사주들도 다 다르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떤 큰 오행의 흐름이나 작용, 어, 이런 것들을 위주로 명리를, 예, 공부해 나가는 것이 저 보면 옳은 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그래서 좀 어려운 주제이기는 하지만은, 어, 그 뭐 논문 같은 것들이 나와 있으면 조금 참고로 해서 한번 보시기 바라고, 어, 어, 그렇게 해서 오늘은 한 요 정도, 그죠? 우리가 주제를 한번 잡아서 잡담을 조금 해봤습니다. 예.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 해가 이제 이, 이 빨리 지죠. 동지가 이제 다 돼가니까 해가 빨리 집니다. 금방 어두워졌는데, 예, 하루 잘 마감하시고 또 내일, 예, 하루 또 힘차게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